손이 약봉지의 작은 글씨를 더듬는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게 보이던 것들이 어느 날부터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음만은 젊은데 몸은 자꾸 시간을 말합니다. 약을 제대로 먹고 있는 건지 어디로 가야 하는 건지 아무도 모르게 혼자만의 싸움이 됩니다. 빛이 다 반투명하게 반짝인다. 그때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는 작은 배려가 손끝에 닿습니다. 단지 투명한 한 장일 뿐인데 희미하던 글자가 다시 살아나고 깊은 불안이 천천히 사라집니다. 아, 보인다. 이 한마디 속에 얼마나 많은 마음이 담겨 있을까요? 우리는 결국 작은 배려 하나로 서로를 지키며 살아갑니다. 누군가의 오늘이 조금은 덜 외롭기를 바라며.